유튜브에 새로운 컨텐츠가 올라오면 사람들은 다 끝물이라고 말합니다. 쇼핑몰 이야기를 하면 끝물이라고 하고, resell을 말하면 코로나 때나 벌었지 지금은 절대 그걸로 돈을 못 번다고 말합니다. 비트코인, 테슬라에 대한 기사가 나오면 고점이라고 말하고, 블로그, 인스타, 유튜브를 지금이라도 시작하라고 말하면 레드오션이고 이미 늦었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누군가는 뒤늦게 시작하고 그 시장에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. 이상하지 않나요? 쇼핑몰도 마찬가지입니다. 신사임당, 지금의 주언규 씨가 이천십팔 년부터 유튜브에 스마트 스토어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. 삼 년 후 이천이십 년 부업으로 저는 쇼핑몰을 시작할 때 주위 사람들은 이미 끝물이라고 해도 절대 그걸로 돈을 못 번다고 말했습니다. 스마트스토어를 시작하고 오 개월 만에 월 매출 일억을 달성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온라인 강의를 오픈했죠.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끝물이라고 말했습니다. 팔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제 온라인 강의를 듣고 쇼핑몰을 시작했습니다. 그중 누군가는 돈을 벌어서 저에게 고맙다는 이메일을 보내고, 또 누군가는 절대 돈 벌 수 없는 방법이라고 욕을 했습니다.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요? 참 신기합니다. 금리가 올라서 부동산 투자는 힘들어졌다고 하는데 누구는 이런 안 좋은 시장에서도 경매를 통해 돈을 법니다. 국내 시장은 외국인들의 놀이터라고 돈 버는 게 불가능하다고 말하지만 누군가는 적립식 투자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. 스마트스토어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진입해서 지금은 절대 돈 벌 수 없다고 말하지만 또 누군가는 후발주자로 시작했지만 돈을 벌고 있습니다. 위탁, 사입, 명품, 브랜딩, 구매대행, resell에 대한 컨텐츠는 유튜브에 넘쳐납니다. 그걸 보고 누군가는 욕을 하고 또 누군가는 그때라도 시작을 합니다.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돈을 버는 사람과 돈을 벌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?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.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핑계를 대고 되는 사람은 되는 방법을 찾는다. 십 년간의 직장 생활을 끝내고 사업을 시작한 지가 어느덧 사 년이 되었습니다. 사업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. 바로 안 되는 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. 그냥 내 생각, 내 마음만 안 된다고 믿을 뿐이지 실제로 해보면 안 되는 건 없다는 것입니다. 어느 분야든 지금 시작해도 내 한 사람 먹고 살만한 돈은 벌 수 있습니다. 수능을 다시 쳐서 서울대 가야 하는 것도 아니고 한 달에 일억을 버는 사업가가 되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. 한 달에 삼백에서 오백만 원입니다. 딱 육 개월에서 일 년 한 분야에 미친 듯이 몰두하면 정말 재능이 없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누구나 벌 수 있는 돈입니다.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기간을 버티지 못하고 포기합니다. 한 달, 두 달 해보고 안 된다고 욕하고 도망갑니다. 포기도 습관입니다. 작은 성공을 맛본 사람은 계속 성공을 경험하지만 포기를 맛본 사람은 계속 포기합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.
구독자 많은 유튜버, 유명한 강사, 연매출 몇백억 하는 사업가, 그분들 만나보면 솔직히 다 평범한 사람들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도 미친 듯이 하면 그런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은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냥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틴 사람들일 뿐입니다. 구독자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. 이 시간 이후 나는 안 될 것 같아, 나이가 많아서 못하겠어, 컴퓨터를 못해, 어려워서 못하겠어, 지금 늦은 것 같아, 나랑 이건 안 맞은 것 같아, 제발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버리시고 나는 할 수 있다. 아니 저 사람도 하는데 내가 못할까? 이까짓 거 뭐 배우면 나도 하겠다. 내가 되는 거 니들한테 꼭 한번 보여줄게. 그래, 늦었다고 안 하는 것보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게 훨씬 낫지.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최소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 중에서 성공한 사람이 나오지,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고요? 그런 사람은 어차피 시작조차 안 할 거기 때문입니다. 개그우먼 장도연이 대중 앞에서 긴장될 때마다 멘탈을 잡기 위해 스스로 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. 다 밥이다.
기가 필요하거든요. 근데 난 본디 그런 사람이 아닌지라 혼자 거는 주문이 있는데 이다라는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<laughs>
저도 지인에게 선물로 받은 양말에 이런 글씨가 써 있습니다. 쫄지 마세요. 있어 보이는 사람도 다 밥입니다. 여러분이 그 사람들보다 못할 것도 없고 못난 것도 없습니다. 그냥 시작하고 몰입하고 끝까지 버티면 시간이 걸릴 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본 사람만큼은 지금 열받아서 빡쳐서 당장 뭐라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전이 두려워서 아직도 머뭇거리는 사람이 있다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앞으로도 동기부여될 만한 영상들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